샬롬, 저는 경희대 대표단 회계순장으로 섬기고 있는 이유나 순장입니다. 저는 순원 시절 순모임 액션 포인트로 아침 큐티 모임에 처음 가게 되었는데요. 아침에 다 같이 학생회관에서 함께 큐티하는 시간이 너무 은혜롭고 좋아서 이후에도 계속해서 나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랬던 제가 이렇게 나눔을 하게 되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여러분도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열어가는 아침 큐티의 은혜를 꼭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이 입어야 할 거룩한 옷에 대해 구체적으로 명령하시는 부분입니다. 30절에서 하나님께서는 흉패 안에 우림과 둠밈을 넣으라고 하십니다. 우림과 둠밈은 제사장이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주신 도구입니다. 즉, 제사장은 자기의 지혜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백성에게 전달하는 통로의 역할을 감당한 것입니다. 31절부터 35절까지는 대제사장이 입는 청색 겉옷과 그 옷의 아랫자락에 다는 금방울, 석류에 대한 규례가 나옵니다. 금방울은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갈 때 울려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음을 알렸습니다. 백성은 그 소리를 통해 제사장의 사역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이것은 대제사장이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살아있는 중보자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36절부터 38절까지는 금패를 만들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자를 새겨 제사장의 이마에 붙이라고 하십니다. 이는 제사장이 드리는 제사가 완벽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백성을 받아주시는 은혜의 근거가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선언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제사장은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의지하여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39절부터 43절까지는 대제사장의 속옷, 관, 띠, 바지 등에 대해 말씀하시며 제사장이 회막에 들어가거나 제단에 나아올 때 반드시 이 옷을 입어야 한다고 강조하셨고 그렇게 해야만 죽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결코 가볍거나 인간의 방식대로 할 수 없고 반드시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과 질서를 따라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옷 하나하나까지 세밀하게 규정하신 것을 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결코 가볍지 않다는 것을 깊이 느꼈습니다. 제사장은 자신의 능력이나 자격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규례와 옷을 입어야만 백성을 대신해 설 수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은 오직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오늘날 우리의 삶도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때때로 하나님 앞에 너무 익숙하게 또 가볍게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예배를 형식적으로 드리거나 기도를 마치 습관처럼 하는 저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옷에까지 이대로 하지 않으면 죽는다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태도가 얼마나 중요하고 거룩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또 제사장이 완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 제사를 받아주신 것처럼 저 역시 제 공로나 의로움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보혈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부족하고 허물이 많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저를 거룩하다고 받아주시는 사실이 큰 위로와 감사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예배를 드릴 때나 기도할 때 그냥 내 모습대로라는 가벼운 태도보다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경외함과 감사함으로 나아가야겠다고 결단합니다. 또한 제 삶에서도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표가 드러나도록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신 분이신지, 그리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이 정하신 옷을 입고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표를 달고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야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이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일상에서 하나님을 찾고 예배할 때 그분 앞에 나아가는 것이 결코 습관적이거나 가벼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합니다. 우리가 부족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거룩하게 입혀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경외함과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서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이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고백으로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샬롬!